끝장 폭염, 드디어 막 내린다. 하지만 이번 주말 한반도는 또 다른 기상폭탄을 맞는다. 안녕하세요. 지긋지긋한 폭염 때문에 모두들 숨막히는 나날을 보내셨죠. 하지만 이제 진짜 끝이 보입니다. 며칠만 더 버티면 그동안 우리를 지옥처럼 괴롭히던 폭염이 드디어 무너질 전망입니다. 이번 주말 강력한 저기압이 몰고 오는 전선형 폭우가 한반도를 뒤덮은 뒤 마침내 선선한 가을 기운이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비구름이 지나간 직후 고기압의 영향으로 한동안은 다시 찜통 같은 더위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즉 구월 초반 한반도의 하늘은 폭염의 마지막 발악과 폭우의 기습 폭격이 뒤엉킨 혼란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태풍 잔해 플러스 폭우, 열기 습격. 이번 주 한반도는 숨 쉴 틈 없는 기상재앙 시나리오. 동풍 계열의 바람이 태백산맥과 소백산맥 같은 거대한 산맥을 타고 넘어오면서 영남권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은 다행히 습도가 높지 않아 체감 더위는 다소 완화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잠시 숨고르기일 뿐입니다. 수요일 전국 주요 도시의 낮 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이 도 분포로 여전히 한낮에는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진짜 변수는 다음 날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중부지방은 강력한 비구름대의 직격탄을 맞게 되고 일본 규슈에 상륙한 열대저기압의 영향으로 남부지방 일부도 강수 영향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일시적으로 내려가지만 이와 동시에 일본에서 밀려드는 고온 다습한 공기가 한반도를 뒤덮어 전국의 습도를 급격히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즉 목요일은 차가운 비와 뜨거운 열기 두 가지 기상폭탄이 한반도에 동시 타격을 가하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날 전국 주요 도시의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로 지역별 극심한 온도차가 발생할 것으로 보이며 중부는 빗속의 서늘함을 느끼는 반면 남부는 여전히 끈끈한 찜통에 갇힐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다가오는 주말, 또다시 전국적인 비구름이 몰려오면서 한반도는 폭우, 열대잔해, 고온 다습한 공기라는 삼중 압박을 맞닥뜨릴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거대한 저기압 폭탄 플러스 태풍 페이파, 십오 호 가능성. 이번 주말 한반도 운명을 흔들 기상재앙 시나리오. 앞서 말씀드렸듯 이번 주말 지나가는 비구름대는 단순한 비구름이 아닙니다. 이 비구름은 우리나라 북쪽에 자리 잡은 초강력 저기압이 만들어낸 거대한 전선형 강수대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서로 성질이 완전히 다른 두 공기가 충돌하며 형성된 이 괴물 같은 비구름대는 곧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북태평양 고기압을 밀어내고 그 영향력을 약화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즉 여름을 도받치던 최후의 방패가 무너지고 가을이 강제로 밀려드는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현재 북태평양 고기압을 계속 몰아내고 있는 또 다른 세력, 바로 태풍으로 발달할 수 있는 열대 저압부입니다. 이 저기압대들이 연이어 한반도 주변을 휩쓸며 가을의 문을 여는 동시에 극단적인 날씨를 불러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충격적인 소식을 내놓았습니다. 서태평양에서 발생한 열대저압부 구십오 더블유가 주황색 등급으로 격상해 일본 상륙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최신 예측에 따르면 이씨엠더블유에프와 지에프에스 두 모델 모두 이 열대저압부가 일본 규슈에 상륙한 뒤 도쿄 동쪽 앞바다 부근에서 뒤늦게 태풍으로 격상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현실화된다면 그것은 곧 십오 호 태풍 페이파의 탄생입니다. 즉 이번 주말 한반도와 일본은 초강력 저기압, 열대저압부, 태풍 발생 가능성이라는 삼중 재난 위협 속에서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거대한 저기압 폭탄 플러스 태풍 페이파, 한반도와 일본을 동시에 타격하다. 이번 주말 한반도는 결코 평범하지 않은 비구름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 비구름은 단순한 강수대가 아니라 우리나라 북쪽에서 형성된 초강력 저기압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파고들며 만들어낸 전선형 폭우구름대입니다. 저기압과 고기압의 전쟁터, 한반도 상공. 서로 다른 성질의 두 공기덩어리가 한반도 부근에서 정면 충돌하면서 마치 폭탄처럼 응축된 비구름이 한꺼번에 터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저기압은 동쪽으로 이동하며 북태평양 고기압을 서서히 밀어내고 여름을 붙잡고 있던 마지막 힘을 무너뜨릴 것으로 보입니다. 즉 이번 주말은 폭염이 막을 내리고 가을이 강제로 진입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단순히 계절의 교체가 아니라 재난 수준의 기상 충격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열대저압부, 태풍의 씨앗이 다가온다. 현재 태평양에서는 또 다른 거대한 변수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바로 열대저압부 구십오 더블유입니다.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이미 이 저압부를 주황색 등급으로 상향 조정해 일본 상륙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최신 예측에 따르면 이씨엠더블유에프와 지에프에스 두 모델 모두 이 열대저압부가 일본 규슈에 상륙한 뒤 도쿄 동쪽 앞바다 부근에서 뒤늦게 태풍으로 격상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현실화된다면 그것은 곧 십오 호 태풍 페이파의 탄생입니다. 즉 한반도는 앞으로 며칠 동안 세 가지 압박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초강력 저기압이 만든 전선형 폭우구름대, 일본에 상륙하는 열대저압부의 간접 영향, 그리고 언제든 태풍으로 격상될 수 있는 페이파의 위협.
이 삼중 충격은 폭염을 몰아내는 대신 폭우, 강풍, 습도 폭발이라는 새로운 재앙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만약 열대저압부가 일본 상륙 직후 태풍으로 격상된다면 일본은 물론 한반도 남부와 동해안도 직접적 영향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해상에서는 팔 미터 이상의 폭풍 해일과 거대 파도가 예상되며 항만, 어업 피해가 불가피합니다. 육상에서는 단시간 집중호우로 도시 침수, 교통대란, 농작물 대량 피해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고온다습한 공기는 체감기온을 급상승시켜 비가 쏟아진 뒤에도 숨막히는 열기와 불쾌지수 폭등이 예고됩니다.
다가오는 이번 주말은 단순한 비 소식이 아닙니다. 한반도는 지금 폭염의 퇴장, 폭우의 습격, 태풍의 그림자라는 삼중 위협 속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할 풍경은 계절이 바뀌는 아름다운 순간이 아니라 기후 재앙의 리허설이 될지도 모릅니다. 폭염의 종말, 그리고 태풍의 서막. 이번 주말 한반도에 기상대재앙이 덮친다. 몇 달 동안 한반도를 지옥불처럼 뒤덮었던 폭염, 드디어 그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결말은 결코 평온하지 않습니다. 거대한 저기압, 전선형 폭우, 그리고 태풍의 씨앗이 동시에 몰려오며 우리는 폭염의 종말 대신 새로운 기상재앙의 시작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초강력 저기압, 하늘을 찢다. 이번 주말 우리를 덮칠 비구름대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이 구름은 단순한 소나기가 아니라 한반도 북쪽에서 맹렬히 발달한 초강력 저기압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찢어내며 만든 폭우의 벽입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공기덩어리가 한반도 상공에서 정면 충돌하면서 비는 마치 폭탄처럼 퍼부어질 것입니다. 이 저기압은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여름의 마지막 방패였던 북태평양 고기압을 무너뜨리고 계절을 억지로 바꿀 것입니다. 즉 이번 주말은 단순한 비 소식이 아니라 기후전환의 폭발적 문간입니다. 태풍의 씨앗, 구십오 더블유의 위협. 그러나 더 큰 위험은 태평양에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 제이티더블유씨가 주시하고 있는 열대저압부 구십오 더블유. 이미 주황색 등급으로 격상된 이 저압부는 규슈에 상륙한 뒤 도쿄 동쪽 앞바다에서 뒤늦게 태풍으로 강화될 가능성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만약 현실화된다면 올 시즌 십오 호 태풍 페이파의 탄생입니다. 태풍이 한반도를 직접 강타하지 않더라도 간접 영향만으로도 폭우, 강풍, 해일의 사면타가 불가피합니다. 한반도의 운명, 삼중 충격 시나리오. 다가오는 며칠 우리는 세 가지 압박을 동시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전국을 강타하는 전선형 폭우, 일본에 상륙하는 열대저압부의 파괴력, 태풍 페이파로 발달할 수 있는 괴물의 그림자. 이 충격파는 한반도 전역을 휘감으며 폭염, 폭우, 습기 폭발의 재앙적 순환을 만들 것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우리가 마주할 풍경. 해안 지역은 팔 미터 이상의 폭풍해일과 항만 마비, 어업 붕괴. 도심 지역은 단시간 폭우로 하천 범람, 지하철 도로 침수, 교통 대란으로 연결됩니다. 농업 지역은 집중호우로 인한 대량 작물 피해와 토사유실이 예상됩니다. 기온은 비가 내린 뒤에도 일본에서 몰려오는 습기가 체감기온을 급상승시켜 비와 폭염이 뒤섞인 끈적한 지옥 날씨가 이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기후 재앙의 리허설입니다. 다가오는 이번 주말, 한반도는 단순한 계절 전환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폭염의 장례식, 태풍의 개막식, 이것이 우리가 마주할 운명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안일한 낙관이 아니라 철저한 대비와 경계심입니다.
긴 폭염 끝에 새로운 재앙이 펼쳐지는 끔찍한 주말의 출발.
사진은 우리나라 상공의 거대한 비구름대가 마치 흑막처럼 드리우며 한반도를 뒤덮는 충격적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구름은 단순한 강우가 아니라 전국 곳곳을 강타한 물폭탄의 실체였습니다. 충남 홍성군 서부면에는 단 하루 만에 백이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이는 평소 한 달치에 맞먹는 물량이 단숨에 쏟아진 수준으로 도로와 농경지는 잠기고 교통은 마비되며 지역 주민들은 순식간에 재난 상황으로 내몰렸습니다. 위성 자료에 따르면 이번 비구름대는 특히 중부지방과 호남지방을 정조준하며 끝없는 폭우를 퍼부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 폭우가 잠시 한반도의 지옥 같은 폭염을 꺾어 놓았지만 이는 잠깐의 휴식일 뿐입니다. 기상청은 오늘 새벽 이후 비는 그치고 다시 폭염이 고개를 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즉, 한반도는 물폭탄이 지나가자마자 다시 불가마 지옥으로 내던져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만약 이 패턴이 이어진다면 우리는 앞으로도 폭우와 폭염이 번갈아 공격하는 이중재앙을 계속 겪게 될 수 있습니다. 하루 전까지는 하늘에서 쏟아지는 폭우에 휩쓸리고 하루 뒤에는 타들어가는 폭염에 시달리는 극단적 기상 롤러코스터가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기후위기의 잔혹한 경고입니다. 한반도는 지금 자연재해의 실험장이 되고 있으며 우리의 일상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불안정한 위기 위에 놓여 있습니다. 물폭탄은 끝나지 않았다. 불가마가 다시 다가온다. 그리고 그 다음은 더 거대한 태풍일지도 모른다. 기온 분석을 보면 이번 폭우로 인해 한반도의 기온 분포가 극명하게 갈렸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중부지방, 호남지방 그리고 경남 지역은 집중호우의 직격탄을 맞으며 기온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동해안 해안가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강력한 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 팬현상이 발생하면서 오히려 고온 현상이 심화된 것입니다. 그 결과 강원도 삼척시는 무려 삼십육 도에 육박하는 불가마 더위를 기록했습니다. 폭우가 몰고 온 잠시의 해방. 이번 강수대로 인해 화요일까지는 한반도를 지배하던 폭염이 일시적으로 주춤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짧은 숨고르기에 불과합니다. 북태평양 고기압과 티벳 고기압이 점자 세력을 넓혀오고 있으며 기상자료에 따르면 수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다시 폭염의 그림자가 짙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특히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에서 오천팔백팔십 선이 한반도 상공으로 점점 더 치솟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으며 동시에 이백팔십 헥토파스칼에서의 만 이천팔백구십 선 역시 동반 상승하면서 고온 고압의 공기가 우리나라 주변을 압박하는 양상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더위가 아닌 다시 한반도를 휘감을 불가마 폭염의 전조로 해석됩니다.
도시별 기온 전망. 화요일 주요 도시들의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삼 도 분포를 보이며 비가 그친 직후 남부지방부터 다시 폭염이 확장되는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요일 주요 도시별 최고 기온은 삼십 도에서 삼십삼 도로 전날보다 폭염이 확연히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 수도권과 서쪽 지방의 열기는 한층 더 심화되겠으며 동해안 일부 지역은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을 수 있습니다. 태풍 변수까지 겹친다. 더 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현재 한반도 주변에 위치한 구십오 더블유 열대저압부가 일본 부근에 상륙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 과정에서 태풍으로 발달할지 여부를 두고 기상당국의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만약 태풍으로 발달한다면 이미 폭염과 폭우로 지친 한반도는 다시 한번 극단적 기상재앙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한반도는 지금 폭우, 폭염, 태풍이 이어지는 삼중 위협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물폭탄이 텄나기도 전에 불가마가 몰려오고 그 뒤에는 태풍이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계절 현상이 아니라 기후위기의 참혹한 전조라 할 수 있습니다. 열대저압부, 태풍 페이파로 일본 직격, 모델 간 예측 충돌. 현재 주목받고 있는 구십오 더블유 열대저압부의 진로와 강도에 대해 각국의 예측 모델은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이씨엠더블유에프, 즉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이번 열대저압부가 일본에 상륙할 때는 아직 태풍으로 발달하지 못한 열대저압부 상태로 상륙한 뒤 일본 동쪽 태평양 해상에서 뒤늦게 태풍으로 발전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반면 지에프에스, 즉 미국 모델은 상륙 초기부터 이미 소형 태풍급의 위력을 지닌 상태로 일본 열도를 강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지피에스 모델은 다시 열대조합부로 남은 채로 일본에 상륙할 것이라는 상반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같은 열대조합부를 두고도 각 모델의 시나리오는 전혀 다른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 열대조합부가 일본 부근에 상륙할 때 제십오 호 태풍 페이파라는 이름을 달고 태풍급 세력으로 돌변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만약 지에프에스의 예측대로 상륙 직전 태풍으로 발달한다면 일본은 물론 한반도 역시 간접 영향권에 들 가능성이 결코 낮지 않습니다. 기상당국은 아직 이 열대조합부의 발달 여부와 진로를 두고 신중한 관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확실성이 크다는 점에서 이번 시스템은 언제든 폭풍의 변수로 돌변할 수 있는 위험 요소로 평가됩니다.
오늘 오후 대한민국이 맞닥뜨릴 최악의 시나리오, 물폭탄의 잔해 위에 불가마가 덮친다.
오늘 새벽 거대한 비구름대가 물러나면서 전국은 잠시 숨을 고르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환상에 불과합니다. 비가 멈춘 그 순간부터 한반도는 다시 불가마의 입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이미 체감온도 삼십오 도에 육박하는 찜통 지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심 한복판은 아스팔트 열섬 현상과 습기가 겹쳐 마치 끓는 가마솥 속에 갇힌 듯한 고통이 예상됩니다. 갑작스러운 열탈진과 온열질환 위험이 치솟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이중 재앙을 맞습니다. 내륙은 불가마에 휩싸여 삼십삼 도까지 치솟지만 산지는 언제든 소나기와 돌풍, 벼락이 들이칠 수 있습니다. 폭염과 국지성 기상의 이중공격, 이보다 위험한 조합은 없습니다. 충청과 호남은 더욱 심각합니다. 낮 최고 삼십사 도까지 치솟으며 국지성 소나기가 돌풍, 낙뢰를 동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시는 뜨겁게 달궈지고 시골 들판은 순간 물폭탄과 불가마가 번갈아 내려앉는 기후의 전쟁터로 변하고 있습니다. 영남 내륙, 특히 대구와 경북은 이미 한계선에 도달했습니다. 삼십오 도를 넘나드는 체감 더위는 사람이 견딜 수 없는 수준에 가깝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폭염특보가 경보 수준으로 격상될 가능성도 큽니다. 제주도는 낮엔 삼십이 도의 끈적한 더위, 밤에는 열대야, 낮도 지옥, 밤도 지옥입니다. 휴식 없는 더위는 신체와 정신을 동시에 잠식할 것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오늘 오후 대한민국. 전국적으로 체감 삼십오 도 안팎의 폭염경보, 호남과 강원 산지 중심 소나기, 돌풍, 낙뢰를 동반한 국지성 폭우, 폭우가 멈춘 뒤 찾아온 불가마 지옥, 취약계층의 온양질환 폭증과 대규모 정전, 교통마비 위험. 오늘 오후 대한민국은 단순히 날씨가 더운 것이 아닙니다. 물폭탄의 잔해 위에 불가마가 내려앉는 최악의 기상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충격 헤드라인. 오늘 오후 한반도는 재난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현실을 맞이한다. 폭염, 폭우, 돌풍의 삼중재앙. 오늘은 불가마, 내일은 태풍의 칼날. 한반도 이중재앙 앞에 서다. 오늘 오후 대한민국은 폭염과 국지성 소나기의 이중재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위협은 내일입니다. 기상당국과 전 세계 모델이 주목하는 구십오 더블유 열대 저압부가 일본 부근을 향해 북상 중이며 상륙 시 태풍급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측 시나리오 이씨더블유에프 일본에 도달할 때는 아직 태풍이 아닌 열대 저압부 상태, 그러나 일본 동쪽 해상에서 뒤늦게 태풍으로 강화된다. 지에프에스 이미 일본에 상륙할 때 소형 태풍급 세력을 형성, 직접 피해 불가피. 지피에스 모델 열대 저압부 상태로 상륙할 가능성, 즉 모델마다 차이는 있으나 태풍 페이파 제십오 호로 공식 명명될 가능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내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 일 한반도에 미칠 영향. 태풍이 일본을 강타하면서 그 직접 피해는 일본이 감당하겠지만 한반도 역시 간접적인 충격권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해안은 태풍의 후면 강풍대에 들어가면서 거센 파도와 폭풍 해일 위험, 남해와 동해 전해상은 풍랑특보 발효 가능성, 태풍 외곽의 수증기 유입으로 인해 남부와 영동 지역의 국지성 폭우, 내륙은 고온 다습한 공기가 가둬지며 폭염과 태풍 간접 영향이 동시에 나타나는 기형적 기상 양상. 최악의 그림자. 오늘 오후 우리는 물폭탄의 잔해 위에 불가마가 내려앉는 재앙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은 거기에 태풍의 칼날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폭염은 온열질환과 전력난, 소나기와 돌풍은 국지성 재해, 태풍 간접 영향은 해상재난, 해일, 강풍 피해. 이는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한반도가 직면한 삼중재난의 연속 시나리오입니다. 오늘은 불가마, 내일은 태풍. 이 경고는 과장이 아닙니다. 한반도의 하늘은 지금 우리를 시험대 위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강렬 헤드라인. 오늘 불가마, 내일 태풍 페이파. 한반도 연속 재난 시나리오 진입.